자, 오늘 뭐 지곡성당에 이 전례봉사에 있으면 해설, 독서, 복사, 뭐 반주, 예물봉헌, 보편지향기도 등이 있습니다. 오늘은 그래서 이 반주는 빼고 해설, 독서, 복사, 예물봉헌, 보편지향기도에 대해서 아주 핵심만 간략하게 해서 볼 거예요. 그래서 자기가 임하고 있는 뭐 해설이나 독서 이런 것을 할 때 어, 어떤 의미인지, 아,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먼저 해설 보겠습니다. 지침에 보면 해설자는 이런 역할을 합니다. 주례자와 회중 사이를 이어주는 설명자, 전례의 진행을 원활하게 하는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. 이 주례자와 회중 사이를 이어주는 설명자다. 이게 무슨 의미인지 좀 아시겠어요? 미사를 이끌어가는 사람 주례 사제가 있습니다. 그리스도의 대리자로서 아, 주례 사제가 미사를 이끌어가는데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, 이 지금 뭐하고 있는 거죠? 주고받고 있죠. 대화의 형식으로 보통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러면 보통 큰 미사, 우리가 이러한 것들은 정말 일반 미사, 평, 평미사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인데 어떤 다른 부연 설명이 필요하지 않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큰 미사나 어떤 예식에 들어가기 전에 해설자가 설명하는 부-, 부분들이 있어요. 그렇게 이 응답 대화에 관련해서 해설자는 그 부분을 아주 짧게, 아, 정말 명료하게 설명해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 게 원래 해설자의 역할이에요. 그리고 무엇보다 전례의 진행을 원활하게 하는 일, 이것이 중요한데 전례의 진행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오늘 전례의 처음부터 끝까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충분히 알고 있어야 되겠죠. 뭐 하는지 모르면 해설을 뭐 치고 언제 치고 들어가야 되는지 이런 것도, 이런 스킬적인 부분도 우리에게 바-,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이죠. 그래서 미리 준비하는 거, 우리 전례봉사님은 삼십 분 전에 미리 와서 준비하시잖아요. 우리가 그러한 것처럼 이 해설자는 우리가 이 설명하는 거, 아, 미사 전례 진행을 위해서 말끔하게 진행을 위해서 아, 내가 도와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구나. 이 해설자에 대한 이 지침을 하나만 보면 이렇습니다. 해설자는 필요에 따라서 짧게 해설과 권고를 하여 신자들이 전례에 능동적으로 참여하도록 이끌어주며 거행의 내용을 잘 이해하도록 도와준다. 해설자는, 해설자의 설명은 미리 신중하게 준비되어야 하고 간단 명료해야 된다. 거추장스럽게 뭐 장황하게 뭐, 어? 자기 막 의견 섞여가면서 이렇게 하는 게 해설을 하는 역할 아닙니다. 간단 명료해야 되고, 그리고 항상 그 봉사, 민중에게 봉사하는 사람으로서 아, 이 신자들이 능동적으로 전례에 참여할 수 있도록 간단 명료하게 잘 이끌어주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. 안에 지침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어? 전문가에게 가서 어? 검사를 받, 받아야 한다. 어, 필요 없습니다. 내가 또 어, 뭐 본당에 계시는 뭐 수인들이 한 번씩 체크해주고, 우리 뭐 큰 미사 보면은 뭐 부활 미사나 이런 거 보면은 우리가 해설하는 부분들이 많아서 그 안에 해설을 잘 들어보면은 아, 오늘 이 예식이 무슨, 무슨 예식, 뭐 하는 예식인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설명을 해줍니다. 우리가 그것도 들을 필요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이 해설자의 역할, 아, 해설하신 분들은 아, 내가 신자들이 이 전례에 잘 참여할 수 있도록 아, 내가 봉사하는 것이며, 아, 내가 이 전례가 원활하게 잘 진행되도록 내가 모든 이 흐름을 알고, 이 전례의 흐름을 알고, 아, 내가 임해야 되는구나. 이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.